안녕하십니까. 남양주시 별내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경기도의원 농정해양위원회 부위원장 김창식 의원입니다. 걸어다니는 소통창구라는 별명으로 주민들의 소리를 많이 들어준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같고, 또 제 이름에 창자가 들어있어서 소통창구라는 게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 주민들이 속상한 이야기를 저한테 이야기를 하면 제가 많이 좀 들어주는 편입니다. 또 민원사항도 있으면은 이렇게 해결해 주는, 그렇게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천십이 년도에는 여기 별내동 인구가 약 한 이만 사천 정도 됐었는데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약 한 팔만 이천 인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별내에서 제가 딸 둘 다 임용이 돼가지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해서 제가 제이의 고향으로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 별내동에는 예전서부터 남양주 먹골배와 태릉 돼지갈비, 그리고 주변에 카페거리가 있는데 한 점포가 육십여 개의 카페가 모여있고 대형 카페들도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또 하천이 네 개가 있는데 용암천, 독성천, 불암천, 식송천, 그리고 주변 경관이 좋아서 운동하기가 좋고 쾌적한 환경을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별내동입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소품은 주민자치위원장으로 있을 때에 사용했던 명패입니다. 저는 원래 감투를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 년도에 아파트를 분양을 받고 이천십이 년도에 입주를 하게 됩니다. 주민들하고 많은 소통을 하면서 지내다 보니까 주민들의 권유로 아파트 동대표와 아파트 회장을 맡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파트 피트니스센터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끔 골프, 헬스, 요가, 그리고 목욕탕 시설을 철거를 하고 거기에 주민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는 탁구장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경로당, 어린이집, 도서관을 이렇게 빨리 문을 열어서 주민들이 이렇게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그런 편의를 많이 드립니다. 그래서 그게 입소문이 나서 주민자치위원회에 들어가고 주민자치위원장까지 하게 됐습니다. 점점 공력이 쌓였는지 이후에는 시민단체 그 연대 의장까지 권유를 받아서 연대 의장을 하고, 흩어져 있는 단체들을 하나로 모아서 마을에 구심점을 하나로 가져가자 했고 연대 의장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주민자치위원장이 되면서 수강생이 한 천구백 명 정도 되는데 문화, 생활체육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많이 있는데 그거를 잘 운영해서 이렇게 주민들한테 호응이 좋았고, 특히 퇴직금 부담으로 인해 십일 개월씩 직원들을 고용했던 관행을 개선하게 됐습니다.
육 년 전에 지역위원장이신 더불어민주당 김한정 의원님으로부터 함께 일하자는 제안을 받았는데요. 제가 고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도의원의 공천을 받게 되었을 때에는 저도 정년이 오래 남지 않는 것 같아서 가족들과 상의한 후에 용기를 내어서 도전하게 됐죠. 사실 남동생이 서울 동대문구에서 구의원 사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정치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정치가 멀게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도전해도 지역 주민들이 지지해주지 않았으면은 이 봉사활동도 이어지지 못했겠죠. 자치위원장으로 시민단체 의장으로 주민들과 소통하고 쌓았던 추억들이 주민들에게 신뢰를 얻게 됐고, 그로 인해 도의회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남양주시나 복지센터 등 행정기관을 상대로 민원을 제기하고 부탁했는데, 주민들의 대표자인 도의원이 된 후에는 집행부와 대등한 입장에서 업무 자료를 공유받고 의견을 나눌 수 있는 등 여건이 좋아졌고 일정 부분 민원 해결이 수월해졌습니다. 그러나 다 민원이 내 마음대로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상대적으로 민원의 범위 수도 많아졌고 사안이 커지면 지역위원장님과 협조하여 이를 처리하기도 하는 등 아직도 민원을 내는 입장과 푸는 입장을 모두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에 착공했는데 그 전에는 거기가 풀밭이었습니다. 요즘에 교육부에서 학교 착공 승인을 안 내줘서 힘들었는데 그 세 번 도전 만에 학교를 이제 착공하게 되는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이제 착공을 해서 올 삼월 달 학생들 개교하는 데 있어서 지장 없도록 제가 신발이 닳도록 공사 현장을 다녔는데 작년 십일월 달서부터 유독 날이 추웠고 눈이 많이 오고 비가 많이 오는데 공사에 애로사항이 많았었는데 관계 공무원들과 그다음에 시행사와 건설사 그리고 소장 감리단을 독촉을 해서 하여튼 그 공사를 속히 진행되도록 했습니다. 우리 저 학부형들이 고민이 많았었는데 그 공사 현장은 심란했고 내부도 공사가 마무리 안 된 상태에서 우리 학생들이 와서 이렇게 먼지 속에서 수업을 할 수 없어서 제가 많이 다니면서 하여튼 삼월 사일 날 입학식 개교하는데 아무 문제 없고 걸음 했습니다. 개교 민원도 많았지만은 완공 후에는 시설이 너무 좋다고 학부형과 학생들이 고마워해 주셔서 우리 미래를 이끌어갈 아이들의 교육이니만큼 보람을 느낍니다.
이번에 준비한 소품은 자전거 헬멧입니다. 평소 자전거를 즐겨 탑니다. 매제가 조립해준 자전거가 있어 별내에서 퇴계원, 구리를 지나 한강까지 가는데요. 이렇게 자전거를 타는 저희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나 아시는 하천이 있습니다. 남양주시 별내면 용암리에서 바로 나는 용암천이 있는데요. 별내 신도시를 지나 퇴계원 왕숙천으로 흐르는 지방 하천이죠. 퇴계원읍 퇴계원교와 별내면 용암천 구간의 하천 정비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용암천 하류는 남양주시와 구리시가 양쪽 뚝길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별내 불암천에서 퇴계원 방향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육백 미터가량 우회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또 이 구간이 홍수 피해로 인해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정비를 해야 하는 구간이거든요. 자전거 도로가 별내에서 이 구리로 나가려면은 양쪽 뚝이 이렇게 끊겨 있습니다. 이거 퇴계원 공사가 아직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끊겨 있었는데 그거를 임시 개통을 해서 자전거를 타고 나갈 수 있고 그런 있는 상태입니다. 도의원이 되면 꼭 해달라는 민원이 예전부터 많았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하천 정비 사업과 함께 진행했고, 이제 용암천 별내동에서 퇴계원 구간까지 자전거 도로가 임시로 개통이 되어 있었는데요. 십이 년째 우리 별내 지역 현안 사업인 만큼 기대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목표는 십이월까지 완공하기를 바라는 마음에 부지런히 현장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성과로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해결되지 않는 민원이 생기면 마음이 아프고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이 힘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보람 있던 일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청득심, 듣는 것으로 마음을 얻는다. 민원이나 애로사항 등 사람들이 찾으면 일단 들어드립니다. 모든 민원들이 다 해결할 수는 없지만 누군가 나의 어려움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을 풀고 고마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선은 시민들의 소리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함께 고민하는 그런 정치인이 되고 싶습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소품은 의정 활동하면서 받은 상패입니다. 언론과 공정사회 포럼이 주관한 제십육 회 남양주 구리인 대상, 이십이 년 올해를 빛낸 한국인 대상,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우수의원 부분 우수의정대상 수상, 그 다음에 제십육 회 자랑스러운 남양주인 대상 수상. 전반기 의정 활동을 하면서 그 조율, 의원님들하고 조율을 같이 잘 했고, 그다음에 조례, 각 조례나 이런 걸로 인해서 저한테 이렇게 과분한 상을 제가 많이 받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와 말씀을 드리고 열심히 지역 주민들과 우리 경기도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